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게 뭐야? 뭐 시키는 거야?
얼그레이 자몽? 맛있겠다.
이거는 유자?
레몬 파운드 케이크.
치즈? 웬일이야? 이거 희랑이 소식 아닌데 그럼 내가 좋아하는 것들인데.
어? 아니, 이거 my choice.
어. 그래?
My choice. 아니, 이거 뭐 이거 못 먹겠어.
My choice. 이게 훨씬 맛있겠지.
그러니까 얘는
다른 거
빨리 MC 진행하세요.
네. 아, 네.
오늘은 뭘 준비했나요?
자, 오늘은 우리 언니들이 보통 나이들보다 젊게 살고는 있지만
너?
과연 신조어를 좀 많이 알고 있나?
나 알지?
야, 나 하나도 몰라. <laughs> 나 하나도 몰라.
나는 한 번씩 언니들 얘기할 때 내가 하는 말을 언니가 못 알아들을 때 좀 알고 있나?
나 좀 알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
억텐. You 지금 억텐이야. That's right?
아닌데. No, no. 아무튼 그래서 신조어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근데 대결 형식으로 누가 더 많이 알고 있나?
그냥 내가 짬에서는 바이브가 있지.
아니, 그래서 벌칙이 뭔데?
이거 사기.
35,000원이요.
아, 나 뭐, 돈 나가는 거 알아?
나는 안 할래.
<laughs>
<laughs>
<laughs> 아, 코인의 시장에서
요즘 코인이 많이 떨어져서.
어제 언니 한강 앞까지 갔다는 소문이 있던데.
허우적거리고 있나요?
<laughs> 언니 그럼 구호 정하, 우리 구호 정하자.
구호 정하지라, 구호.
소리.
아, 노잼.
노제. 언니도 노래가 있고 나도 노래가 있잖아. 그러면은 노래 제목이랑 강소리 이렇게 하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하와이 브루스 강소리, 나는 담담한 내 심장 들으랑 이렇게 하는 거야. 어때?
야, 제 계약서.
이거 계약서에 홍보 안 하게 있지 않아요.
<laughs>
꽤나 담담한 내 심장.
게임, 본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응.
첫 번째, 좋댓구알.
응.
욕 아니야 이거?
<laughs>
뭐.
아니고요.
응.
좋댓구알.
좋댓구알?
아, 담담한 내 심장 노래랑 좋을 때다 구한말 시절.
<laughs> 어떻게 하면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지? 땡! 힌트, 여기서 첫 번째 힌트 나갈게요.
이게 인터넷이죠?
네.
내가 눈치는 있는데 시대를 몰라. <laughs> 뭐 그런 것 같은데 뭐 댓글 얘기죠?
네.
사랑도둑 강소리? 좋은 댓글.
구한말 시절.
땡! <laughs> 힌트, 첫 번째 힌트.
아이씨. 그럼
유튜버라면 이 단어를 알아야죠. 아, 접어, 접어, 접어.
접어 접어 유튜브 접어. <laughs> 접어.
193 접어.
아! 아! 아!
<laughs> 노래 제목이
뭔데?
쓰리아웃 노래랑 좋아요, 댓글, 구독.
생각나. 땡!
사랑도둑 강소리!
<laughs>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은 기본이겠죠?
구말 아니야? 아.
정답입니다!
<laughs>
<laughs> 선방했어.
주워 먹기, 주워 먹기.
오. 완패 예상했는데, 오.
아.
대박.
뭐?
이 말을 주로 쓰도록 유튜버에서. 두 번째는 좀 쉬운 걸로 갈게요.
네.
저 어려운 걸로 해주세요.
아, 어려운 걸로?
이런 거 말고. 그냥 같이 몰라 재밌지.
1대1.
1대1입니다. 세 번째 문제. 재질은 무슨 뜻일까요?
재질?
나 이거 기출문제에서 봤는데.
<laughs> 예습 안 하기로 했는데.
예습 안 하기로 한 거. 단둘이야 강소리? 아, 질. 아, 질 모르겠네. 재수없고 <laughs> 그랬는데.
<laughs> 나는 오늘 이런 재질 좋아해.
줄임말이야? 아니면
줄임말이겠지.
줄임말은 아니에요.
아니라고?
눈치 없어, 눈치 없어.
<laughs> 눈치 없는.
나 뭐지? 하와이 브루스 강소리.
네.
이런 느낌?
정답입니다. <laughs> 느낌, 분위기 이런 걸 할 때 재질로 씁니다.
그러니까.
얼탱이 없네. 이런 걸 왜 바꿔 쓰는 거야 도대체가?
아.
쉬운 거 또 다가겠습니다.
네.
꾸안꾸는 무엇일까요?
그대 아리랑 느리랑.
오,
꾸민 듯 안 꾸민 듯 꾸민. It's
정답입니다.
그래.
me.
꾸안꾸는 알죠?
쉬운 거 내지 말라고. 난 몰라, 뭔지.
아니, 문제 출제가 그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지.
싸우지 않기.
그걸 뭐라고?
<laughs> 꾸꾸꾸?
우리 꾸민 듯 안 꾸민 듯 꾸민.
그게 뭐야? 그래, 뭐야, 문제?
오늘 꾸안꾸 패션.
꾸안꾸. 오늘. 응.
문제가 뭐야, 그래서?
꾸안꾸 패션.
꾸안꾸!
꾸안꾸! 화내지 않기.
화내지 않기.
꾸안꾸 패션인들이네요, 약간.
저게 집에 있는 패션인데요?
아니죠. 진짜 언니 집 패션.
<laughs> 사진 첨부해야겠다.
<laughs> 안 꾸민 듯, 안 꾸민 듯, 안
빵!
안 꾸민데, 안
안 꾸민 듯 안 꾸민 듯 안
꾸민 듯, 안
꾸민데, 안 꾸민데.
꾸민.
꾸민 패션. 자, 다음 문제. 군싹. 군싹은 뭘까요?
군싸?
군싹.
다이어트 용어는 아닐 테고.
자, 그건 아닙니다.
그거 하려고 그랬나 본데.
아니, 난 군대 월급 뭐 이런 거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그것도 말 되겠다. 해봐.
아니야, 표정이 아니야.
아, 표정 아니야?
아, 내가,
군싸?
군싹.
아! 아! 밤산책 노래랑 군침이 싹 도는.
정답입니다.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진짜 알 수 없는 애인데.
난 진짜 몰랐어.
<laughs>
다음 문제. 오저치고. 뭘까요?
오자치.
미워도 사랑해 강소리.
바꿔야 돼요?
뭐 오전엔 저기압이고 뭐 뭐는 고기압이고 뭐 이런 건데. 주식 용어구나.
아니에요. 언니들, 오저치고? <laughs>
<laughs> 뭐야 이게.
언니들, 오저치고? <laughs>
오저치고?
아, 이 고는 그 고기압의 고가 아니야.
응.
고? 이거야. 밤이면 느래랑. 아, 오늘 치고받고.
또 뭐라고?
땡이네.
땡, 땡이네.
아, 땡이네.
눈치가 빠르시네요.
긴장했다.
<laughs>
아, 치가 뭘까?
난 치는 알겠는데 오저가 뭔지 모르겠네.
치가 뭔데? 그럼 치만 얘기해줘봐.
싫어. <laughs> 밤이면 느래랑. 오전에 저수지에서 치매고?
땡!
<laughs> 오저를 모르겠어.
최고장 강소리. 오늘 저랑 치맥 고고?
거의 다 왔어.
이씨 아니야?
아, 밤이면 늘어나. 오늘 저녁에 치킨 고?
정답입니다. <laughs> 언니들 오저치고 <laughs> 오저치고.
아, 진짜 때리고 싶다, 너. 아, 이거 약간
4대2 아니야?
셋, 넷, 다, 여.
그래서 4대2야.
벌써 4대2야.
4대2.
금방 끝나.
오저치고? 오저치고? 오저치고?
자, 이번 문제는 여러분 역세권 알죠?
응.
역세권. 역세권 뜻 뭐예요?
역세권 여기 있는 곳. 다음이
맥세권은 뭔지 압니까?
응. 맥도날드가 있는 구역.
스세권은 뭔지 아세요?
스타벅스가 있는 구역. 네.
마지막. 슬세권은 뭘까요?
슬?
슬세권.
슬?
슬?
네, 슬세권.
난 상표 아는 게 없어.
상표 아닙니다.
그럼 생활이야?
생활 관련.
슬이야, 슬?
아, 저 한 개는 좋겠네. 슬세권에 이게 있어서. 아, 내 슬세권에도 이게 있었으면 좋겠다. 아, 다 줬다, 다 줬어. 아유. 우리 집 슬세권에는 시장이 있어. 언니 작업실 슬세권에는 해나온마트가 있잖아.
응. 그건 알아, 우리도 지금.
나도 알아.
<laughs> 그래서 실제
근데 슬자가 무슨 슬자일지를 모르겠는 거야.
외쳐. 언니 외쳐 빨리.
쓰리아웃 느레랑 슬리퍼로 다닐 수 있는 구역.
정답입니다.
아, 뭐 이런 걸 줄이고 난리야.
야, 진짜 짜증나는.
진짜 세종대왕님이 노한다고.
우와.
세종대왕 전에 강소리가 화낸다, 지금. 대박.
다음 문제. 저는 이 문제가 너무 재밌었어요. 쉽살재빙.
빙수?
웨이디들이랑 쉽게 사는 제가 빙신.
네. <laughs> 아니요.
<laughs>
요즘 인생 짜증나나 봐.
괜찮아요? <laughs> 노래랑 어록.
응?
내가 옛날에 갑분싸가 나왔을 때
갑자기 분노하는 사이코? 아니고.
그 내가 똑같이 저렇게 했어요. <laughs> 원래 갑자기 분위기 싸해진다. 내 갑자기 분노하는 사이코? 뭐.
싸가지?
<laughs> 아, 싸가지?
싸가지?
내가 이래가지고.
쉽게 살아가는 뭐 이런 거겠지.
네, 거기까지 맞습니다.
쉽게 살아가는.
쉽게 사는 제가 빙신 아니야?
<laughs>
제 말고, 제가? 제가 빙신.
제가 빙신입니다.
제가 빙신입니다.
<laughs> 제가 빙신.
<laughs>
아, 박수. 아, 박수, 박수, 박수. 딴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 빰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 아, 거북이가 보고 싶네.
쉽게 살아가는.
나는 이게 되게 좋아. 이 단어가. 단어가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렇지. 인생은 쉽살재빙이지.
인생 뭐 있어?
산속에도 바닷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순 없을 거야. 랄랄랄라 구름 타고.
아, 박수. 아, 박수. 같이, 그럼 같이 해봐요. 박수, 박수. 아, 박수, 박수, 박수.
쉽게 살아가면? 쉽게 살아가면이라고?
쉽게만 살아가면.
쉽게만 살아가면 강소리! 사랑도둑 강소리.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지 빙고?
정답입니다. 여러분 노래 몰라요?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laughs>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아.
아, 맞네.
인생은 쉽살재빙이야.
쉽살재빙이지, 맞지? 그럼 어렵게 살아야 돼. 그래야 재밌어.
무슨 소리야?
너는 계속 쉽게 살라 그러니까 안 되는 거지.
쉽게 사는 게 제일 쉬웠어요. 8문제?
8문제?
그러면 지금 5대 3이지.
5대 5대 3. 별다줄은 뭘까요?
별.
아! 왜 이리 들으랑. 별걸 다 줄인다.
어? <laughs> 정답입니다.
쉬운 거 내지 말라 했어, 내가.
이게 마지막 문제인가? 이제?
어려운 거 긴 걸로 해주세요.
마지막 문제. 문죄.
문, 죄?
어.
이거 너무 정치적인 거 아니야?
삐삐.
그만해, 편집하기 힘들어!
삐삐. 아, 그래도 죄.
나는 이게 이런 반응 나올 줄 알고 <laughs> 했어.
아. 밤이면 노래랑.
응.
문과는 죄인이다. <laughs>
맞아.
정답입니다.
어? 맞아?
왜냐면 요즘 시대가 그러니까 나 지금 네가 딱 하는 순간 맞더라.
<laughs> 문과라서 죄송합니다.
왜?
<laughs> 나 이과.
문과가 뭐 어때서? 나 문과야!
요즘 문과가 죄인이지.
이과.
왜? 왜 죄인이야, 근데?
이과 소리 질러. 그냥 뭐,
요즘 세상이 이과에 그 맞춰져 있는 또 그렇게 돌아가니까.
문과
그렇구나.
이런 거 하지 마. 아침부터 짜증나게.
<laughs> 너무 재밌지 않니?
내가 이겼어.
야, 그래도 나 선방했다.
그니까 나는 완전 완패할 줄 알았어.
내 진짜 내 눈치 있지. 내 진짜. 나 눈치는 있는데 내가 진짜 세상을 몰라.
그게 끝까지 가지 못하네.
나 너무 곱게 커서 그렇잖아.
내가 강소리보다 젊다.
<laughs>
젊은 게 아니라 네가 경험치가 많아서 그래.
내가 강소리보다 더 센스 있다.
난 곱게 커서 그래.
안 큰 거 아니야?
둘 다 웃겨라. <laughs> 주불.
주불?
주불?
주불.
아, 노래랑. 주꾸미 불고기.
<laughs> 촌스러워.
진짜.
주불.
주먹이 불끈.
아, 촌스러워,
아니,
아, 뭐가 달라!
촌스러워. 아, 촌스러워. 둘 다 너무 촌스러워.
나랑. 아, 주식 불고자.
맞아?
주식 불고자.
<laughs> 힌트? 내일 주영이 오빠 결혼하지. 그 장소 주불.
<laughs> 너무 쉽네.
아, 주소 불러줘.
주소 불러줘.
아, 너무 쉬웠다.
와, 진짜 너무 싫다. 그런 거 왜 줄이는 거야, 진짜.
야, 얘 진짜 좀 그렇다. 왜 그래?
진짜 세종대왕이 노한다고.
아니, 말은 왜 해? 귀찮은데.
그러니까.
말은 왜? 말하지 마, 그냥.
장으로. 지읍, 비읍.
나중에 이래놓고 카톡에서
주불.
<laughs> 100% 100% 우리.
주불.
주불.
야, 주불.
빨리 주불.
급주불.
200% 씁니다. 제가 후기 남겨드릴게요.